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 아마 그 여자가 가는 곳은 항상 사람이 많이 모여들고, 이게 뭐예요? 뭐 유명 스타 이런 분들이 오면은 많이 뭐 그 여자든 남자 그 유명인이든 스타들이 오면 많이 몰려 있어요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경꾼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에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항상 있게 마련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여자가 있는 곳이면, 아니면 그 남자가 있는 곳이면, 스타가 있는 곳이면, 무슨 일이 있는 곳이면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는 하여튼 무언가가, 무엇인가가 꼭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